로드킬 했을 때 있잖아요. 왜 웃었어? 사랑해요. 육회, 통깨, 우주신당. <laughs> 안녕하십니까. 커플로 오는 이런 분들보다는 혼자 혼자 오시는 분들이 더 많아. 도둑점 보듯이. 연애는 언제 할 수 있나요? 뭐 이런 쪽으로 얘기를 하다 보면 순간 압니다. 평범하지 않다는 게. 이렇게 그런 거를 안 물어볼 때, 진로를 물어볼 때는 솔직하게 진로 뭐 이런 것만 볼 때는 솔직히 잘 몰라요. 앉자마자 너 게이지? 이렇게 바로 티가 나시는 분들은, 화장하고 매니큐어 칠하고 이런 거 아니신 분들은 솔직히 맞잖아. 인간이 알기는 힘든데 이렇게 신점을 보다 보면 이 사람이 이성이나 뭐 배필이나 이제 결혼 혼사나 이런 얘기를 할 때쯤 되면 본인은 성향이 이래서 라고 얘기를 할 때가 있죠. 그래서 일반적인 연애와 결혼은 힘듭니다 라고 나올 때가 있고, 그 다음에 딸 사주, 여자 사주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남자라면 일반적인 여자랑 결혼 생활이 힘듭니다. 연애가 힘듭니다. 이렇게 나오죠. 그러면 본인들이 또 얘기를 하죠. 그런 식으로 많이 알죠. 예, 할아버지들이 뭐 레즈를 알겠어요? 게이를 알겠어요? 말 그대로. 신은 잘 몰라. 근데 이성과 동성이 있듯이 똑같잖아요. 우리한테는. 일부 종사 하기가 더 힘들어요. 그분들은. 일부 종사까지 시작하기까지가 힘들어요. 그래서 아예 남자 복이 없다, 여자 복이 없다, 시집가기 힘들다, 장가가기 힘들겠다 라고 나오지. 그래서 너의 성향은 이러니 차라리 남자면 남자를 만나서 연애를 하는 게 편하다 이런 식으로. 그리고 여자보다는 남자가 잘 맞지 않냐라는 점이 나가지. 한마디 해보면 알아요. 이 사람이. 응, 이렇다 저렇다. 근데 뭐 굳이 그거 갖고 오시는 분들보다는 내 인생의 사주가 뭐 궁금한 게 있으니 두루두루야. 왜 이런 분들이 보면 보통 긴 연애, 장시간의 연애를 솔직하게 어떠한 경험을 많이 거쳐서 오시는 분들이 많아. 한 번만에 이분을 딱 만나서 20, 30년 가는 연애는 잘 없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연애가 인생의 1번인 사람들은 연애를 묻겠지만 그게 아니면 자기 인생을 먼저 묻고 그 다음에 이런 얘기를 조심스럽게 먼저 물어보죠. 근데 저희도 똑같아요. 점 보는 입장에서 아닌 말을 두서없이 먼저 신뢰되게 내뱉지는 않아요. 그 사람이 지금 사업 때문에 왔는 게 제일 주가 되는데 갑자기 앉자마자 너 게이지 레즈지라고 얘기를 안 합니다. 그거는 내 삶의 성, 한마디로 취향인 거고 내가 선택한 성인 거잖아. 거기에 대해서 신이 먼저 그걸로 내뱉지는 않죠.
여자의 사주를 가지고 태어난 이 남자분들은 잘 삐집니다. 그리고 여자처럼 팝콘을 먹고 영화 보면서 같이 눈물 흘리고 항상 무슨 말하거나 잔을 들게는 항상 이게 새끼손가락 이런 거 잘 하시잖아요. 보시면 안다니까. 주위에도 있다니까. 그런 분들은 여자친구가 많다든지 형제 중에 누나가 많다든지 여자의 직성이 더 많은 사주. 근데도 뭐 평범한 사주면 여자랑 결혼해서 잘 먹고 잘 살 수는 있죠. 근데 그게 아니면 내 성향, 성격 자체에서 벌써 계속 어긋나는 거야. 여자가 이거 보고 삐질 때 이것도 같이 삐지거든. 나도 남자라면. 그런 거예요. 그러니까. 그래서 차라리 남자 같은 여자를 만나면 괜찮아. 끌어줄 수 있는 여자를 만난다든지 이 배우자를 만나면 괜찮은데 나보다 반대 성향을 만나라 그러잖아. 그래서 같은 성향끼리는 부딪힌다 하는 말이 그 말인 거예요. 뭐 다 이게 보인다고 이게 무조건 성향이 그렇고 성격이 그렇고 또 뭐 그렇게 생각들 하시지 마시고 진짜 그쪽 분야에서 그쪽 성에서만 내가 어떠한 이성을 찾고 구하고자 할 때 이런 점이 나가는 거고, 또 신령님들이 그거 아닌 이상은 그분들의 지금 현실, 지금 중요한 그런 얘기를 읽어주는 거니까 너무 또 그렇게만 생각하지 마시고요. 그 다음에 정해져 있어 태어나자마자 너는 레즈다, 게이다 라는 성은 없잖아요. 그죠? 내가 그만큼 편한 곳으로 살기 위해서 선택하는 것처럼 어떠한 삶이 됐던 옳은 선택이시길 바라고 항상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.